이 영상은 저를 위해서 남기는 영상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 때문에 간혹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있죠. 제가 오늘은 운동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요. 운동. 저희 운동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그러는데, 이거는 저를 위해 찍는 영상이기도 해요. 저희가 헬스장을 가거나 아니면 그냥 집에서 스쿼시를 하거나 테니스장을 가거나 그러자는 건 아니에요. 운동을 통해서 어떤 거를 얻을 수 있냐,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느끼는 지극한 개인적인 얘기인데, 왜냐면 정확히 저를 위해서 찍는 영상이기도 하니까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제가 운동을 일환으로 하면은 세 가지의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 첫 번째가 체력 관리예요. 제가 어떤 거를 하기 위해서 체력이 기반이 돼야 하는 부분이 있죠. 어떤 부분이냐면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 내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 근데 저는 요즘에 술도 마시고 담배도 많이 하고 했던 부분이 술을 좀 많이 했거든요. 이게 스트레스 해소도 너무 좋은 거예요. 운동을 요즘에 너무 안 했더니 운동을 하면서 땀을 흘리고 오늘 지금 나오다 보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호르몬 분비가 되고 러닝머신에서 운동을 하면은 저희 피로 회복에 제 피로할 때 흘리는 그런 호르몬이 있잖아요. 땀에서 배출이 됩니다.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고 피로함이 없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저희가 모든 비즈니스는 체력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어떤 사업을 하거나 기업을 하는 분들이 예술가들이랑 틀리게 기업과 사업가들은 체력적인 부분이 뚝심 있게 일을 끝까지 하는 부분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정신력이지만 정신력, 거기에 기반한 체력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예요. 어떤 부분을 계속 일을 하면 효율적일까요? 저희가 프로님들이 어떤 의도적으로 진행할 때 내 맘대로 의도대로 되는 게 때로는 없죠. 그래서 고객들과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 나 일에 대한 스트레스, 성과에 대한 스트레스, 내가 뜻대로 되지 않는 거에 스트레스, 그 스트레스가 굉장히 스트레스 관리가
더 이상 온라인 창업 고민하지 마세요. 권프로TV가 온라인 창업과 관련한 모든 것 오프라인 세미나를 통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우측 상단과 본문 댓글에 세미나 참석 링크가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스마트 스토어, 오픈마켓, 유튜브, 오픈 채팅, 자동화 홍보 프로그램 등 다양하게 준비해 놨으니 영상의 오프라인 무료 세미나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요하죠. 체력 관리에서 운동을 통해 피로감이 없어지고, 그리고 외적으로 운동을 하는 분들은 운동을 안 하는 분들보다 활력이 넘치고 젊은 텐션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스트레스 해소에 좋기 때문에 그런 효과도 있어요. 운동하면 건강해진다는 말을 많이 들었죠. 하지만 막상 운동을 하려고 하면은 어떤 마음이 드는지 해야 될지 막막하기도 하고 또는 귀찮기도 하고, 그리고 막상 운동을 하면 운동하기 잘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사실 우리는 몸 어디든 근육이 있고 이 근육들이 움직일 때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모든 운동이 다 도움이 되는데, 다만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하는 것이 좋겠죠.
특히나 저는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 중에 체중 감량 효과 유산소 운동을 추천드려요. 뭐 걷기, 달리기, 수영 등 뭐 다양한 유산소 운동 중에서 저는 뭐 조깅과 걷기를 추천해 드리는데, 왜냐면은 다른 운동과 달리 준비물이 거의 필요 없고 어디든지 쉽게 할 수 있고 장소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리고 전신 근육들 모두 사용해서 칼로리 소모량도 높아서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 스트레스 내서 관리가 됩니다. 조깅만으로 뭐 저희가 살이 빠질까요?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당연해요. 살이 빠지고요. 그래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조깅은 체지방 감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고 그 뇌의 호르몬을 건드려줘서 우울증 예방에 효과도 있어요. 그리고 꾸준하게 혈액순환 개선과 여러 가지 신체 기능의 증진에도 도움이 되고요. 일석이조겠죠. 뇌를 건강하게 하는 뭐 효과도 있고요. 다른 운동과 차이점이 뭘까요? 가장 큰 차이점은 지속성입니다. 뭐 예를 들어 헬스장 가서 러닝머신 뛰려면은 헬스장을 따라가고 끊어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처음에 물에 뛰고 산책하는 것도 뭐 걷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 이렇게 일주일만 걷고 어느 순간 뛰다 보면은 뭐 관절에 무리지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조금씩이라도 운동을 시작하면은 여러분들의 프로님들의 삶이 저는 윤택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루하루 달라진 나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즐겁게 운동하세요. 젊은 시절 가져가는 운동 효과를 여러 가지 세 가지 볼 수 있는데, 저희 프로님들이 제가 운동 채널은 아니고 창업자 채널이긴 하지만은 저희 프로님들이 모두 운동이라는 걸 취미로 운동이라는 걸 하면서 좋은 텐션을 가져가서 오랫동안 일하는 거를 좀 더 원하는 성과, 원하는 뭐든지를 이루어지는 효과를 가져가신 프로님들이 됐으면 하고요. 저희가 운동에 대한 근본적인 효과, 그런 걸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권프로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요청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